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름다운 플라워 패턴의 쉬폰 원피스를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페이퍼먼츠 헨리넥 플레어 미니 원피스가 당신의 사랑스러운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 4위입니다. 아뜨랑스 퍼프 셔링 원피스. 우아하고 세련된 오피스룩, 하객룩을 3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9,900원에서 33,800원으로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아뜨랑스 루스리더 여성용 카라넥 펀칭 반팔 원피스 ES10 38,000원에 만나보세요. 시원한 펀칭 디테일과 편안한 루즈핏으로 지금 바로 예쁜 여름을 준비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페이퍼먼츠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단정한 배색 카라 디자인이 돋보이는 미디 원피스가 22% 할인된 40,070원에 아뜨랑스에서 지금 바로 우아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가볍고 시원한 데일리 린넨 셔츠 끈나시 원피스 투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빈티지한 매력과 캐주얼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봄, 여름 이템입니다. 지금 64% 할인된 17,000.